안녕하세요. 저는 정책지원팀에서 동반성장을 총괄하고 있는 김진희,
그리고 안준 매니저입니다.
저희는 GS리테일의 동반 사업을 총괄하고 또 추가적으로 동반성장 지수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조직입니다. 저 뒤에도 보이듯이 Grow with us. 저희는 동반성장은 우리 대기업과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다 같이 발전해 나가는 문화를 만드는 사업입니다. 판로가 없어서 힘든 중소기업들에게 판로를 제공하고 또 힘들어하는 가맹점주님들을 지원을 하게 되면 이들이 가지고 오는 다양한 상품 그리고 더 좋은 서비스가 결국 고객에게 만족도가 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것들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이 바로 동반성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최우수 등급을 받았는데 이는 유통업계 대기업 중에서 유일합니다. 홈쇼핑도 업계에서 최고 점수인 우수를 받았습니다. 동반성장 지수는 얼마나 공정한 거래 관계를 맺었는지 또 그들과 어떻게 잘 발전해 나갈 수 있었는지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. 근데 그만큼 이러한 지표 자체가 정말 다양한 것들이 같이 공통적으로 포함되게 되는데 우리를 사랑해주는 고객님들 그리고 함께하는 동료들이 다 같이 만들어간 그러한 결과입니다.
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GS리테일은 편의점, 슈퍼, 홈쇼핑, 온라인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고객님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저희는 이러한 다양한 유통 플랫폼이라는 저희 GS리테일의 특성을 살려서 그 업의 특성에 맞는 동반성장 전략을 실천하고 싶습니다. 올해 유행했던 두바이 초콜릿이나 점보라면 같은 상품들은 사실 고객님들께서는 잘 들어보지 못한 중소기업에서 생산한 상품들이 많은데요. 이러한 좋은 상품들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들을 발굴해서 그 중소기업들을 소비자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. 저희는 저희 브랜드를 찾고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저희가 중소기업과 함께 상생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다들 주변에 GS25 그리고 주변에 TV를 틀었을 때 GS샵 한 번쯤은 다들 보셨죠? 이러한 공간이 단순히 상품을 사러 오는 공간이 아닌 더 재밌는 걸 발견하고 더 재미를 찾아서 언제든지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 그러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내년에도 Grow with us!
GS리테일과 함께 Grow with us!